그룹 SG워너비, 왼쪽부터 김용준, 김지호, 이석훈, 스톤 뮤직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보컬 그룹 SG워너비, 이석훈, 김진호, 김용준, 가 다음 달 1년 10개월 만에 컴백한다. 소속사 스톤 뮤직엔터테인먼트는 SG워너비가 9월 6일 새 곡이 수록된 싱글 음반 만나자를 발표한다고 29일 밝혔다. 2016년 11월 발표한 미니앨범 Our Days, Our Days에 이은 신보다. 이번 싱글은 만남이란 콘셉트로 만들어져 타이틀곡 만나자를 비롯해 너와 내 이름, 우리의 노래 등 멤버들이 작업한 세 곡이 수록됐다. 내달 컴백하는 SG워너비, 왼쪽부터 김용준, 김진호, 이석훈, 스톤 뮤직엔터테인먼트 제공, 소속사는 15년째 함께 해온 팬들을 위한 선물 같은 음반 으로 SG워너비만의 감성을 담아 가을에 잘 어울리는 노래로 완성했다. 며 하모니의 강점을 내세워 가을 감성을 저격할 것으로 기대한다. 고 소개했다. 2004년 데뷔한 SG워너비는 미디엄 템포 발라드 트렌드를 이끌며 Timeless, Team L S, 살다가, 죄와 벌, 내 사람, 라라라 등 다수의 히트곡을 냈다. mimi@yna.co.kr 2018년 8월 29일 10시 33분 송고.